안녕하세요. 오늘은 송도 풍림 6단지 153.23㎡ 전세를 빠르게 소개하겠습니다. 방 4개, 화장실 2개, 10층 중 3층으로 남서향이며 환한 집입니다. 전세 4억 1천만 원이며 시세 대비 저렴한 매물입니다. 융자 없고 전세 대출과 보증보험 가능합니다. 풍림 6단지 아파트는 큰 평수 46형, 54형, 65형으로 이루어져 있고 항상 조용하고 특히 주차로 고민 중이신 분께 풍림 6단지 이 전세 매물을 적극 추천합니다. 주차는 지상과 지하 가능합니다. 세대당 2.34대입니다. 또한 인근 초, 중, 고 학교가 도보 10분 내이며 캠퍼스타운역 도보 10분 내입니다. 바로 옆 해돋이 공원이 있어서 주거 편리성이 아주 우수한 아파트입니다. 이 전세에 관심이 있으시면 전화주세요. 항상 친절 상담해 드리는 인천 송도신도시 공인입니다. 감사합니다.